계속되는 전투 중 알게 된 내 몸의 이상 증상. 이따금 찾아오는 끔찍한 격통은 신체 개조로 인한 후유증이거나 지배장치를 떼어내며 생긴 일시적 이상일 거라 생각했지만 좀처럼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다. 어느 순간부터 오히려 나소드 핸드의 위력은 더욱 강해졌고 점점 진화하고 있음을 깨달았다. 다시 예전처럼 나소드의 힘에 휘둘리는 삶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닐지, 지금이라도 나소드 핸드의 사용을 멈춰야 할지 고민했지만 이 팔로 저질렀던 죄를 외면하면 안 된다. 시련을 회피하고 안전을 택하기보다는 이 힘을 받아들이고 스스로 제어해내는 쪽이 좀 더 제대로 된 속죄일 터. 나와 블랙크로우단의 전투 데이터가 전쟁용 나소드의 대량 생산에 사용되는 것을 알게 되자 내 분노에 반응하듯 나소드 핸드도 거칠게 날뛰기 시작했다. 나는 또다시 이 힘에 지배당하려는 것인가? 시간이 지날수록 나소드 핸드를 억제하는 것은 점점 어려워졌고 이 힘을 받아들이고 제어하겠다는 선택이 잘못된 것이 아니었을까? 차라리 떼어내는 게 옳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지속해서 느껴지던 통증과 피로감도 이제는 희미해져 간다. 언젠가 이 선택이 나를 파멸로 떨어뜨릴지라도 나의 죄를 잊지 않겠다고, 지켜야 하는 것에서 눈을 돌리지 않겠다고, 지배장치에서 벗어나 다시 레이븐 크로넬로 눈을 뜬 그날 결심했다. 떼어내는 것이 옳았을지도 모른다라. 그렇게 나약한 생각을 하다니. 내게 주어진 나소드 핸드의 힘을 두려워하지 않고 난폭함마저 내 것으로 받아들이리라. 이 속죄의 끝은 무엇인가? 내가 저지른 죄에는 타인뿐 아니라 나 자신도 포함되어 있었다. 스스로에 대한 속죄. 그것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속죄의 끝 또한 찾지 못할 것이다. 나는 증오에 빠져 많은 죄를 저질렀다. 돌이켜보면 그 시절 정말로 증오했던 것은 아무것도 구하지 못한 나 자신이 아니었을까. 이 나소드 핸드는 쓰라린 과거를 상징하는 존재. 그 때문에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무의식적인 거부감이 육체의 고통이라는 부작용으로 나타난 것일지도 모른다.
쉽진 않겠지만 이제는 증오를 버리고 나 자신을 위해 이 힘을 받아들일 때일 것이다. 너 또한 나 더 이상 부정하지 않겠어. 원한다면 이 몸 얼마든지 내어주지.